안녕하세요. 개발하는 정대리입니다. 오늘도 빡코딩하고 계신가요? 이번 시간에는 라라벨 Breeze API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라라벨 사이트에서 starter kit이라고 검색하시면 아래쪽에 보시면 라라벨 Breeze의 Breeze Next.js API라는 게 있습니다. 프로젝트 라라벨 new 해가지고 저희가 프로젝트를 만들잖아요. 그때 라라벨 Breeze로 이렇게 그냥 API 단만 만들 수 있도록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요 해보는 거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라라벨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게요. 라라벨 new Breeze API라고 할게요. Breeze API. 자, clear를 한번 하고 cd Breeze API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Breeze Composer로 라라벨 Breeze를 install 할게요. Clear 한번 해주시고 보면은 자, 이제 Breeze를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PHP artisan breeze install -h라고 해서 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쪽에 이제 Breeze install로 저희가 stack을 설정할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development stack should be installed 되면서 기존에 이제 Blade랑 React, Vue까지 돼 있었죠. 거기에다 이제 API가 추가가 된 거예요. 그래서 한번 Breeze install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HP artisan breeze install API. 자, 이렇게 install 하게 되면요. Install하고 자, PHP Storm을 열어주도록 할게요. 자, 라우터 부분을 보시게 되면 API만 저희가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기본적으로 Sanctum API, oauth API를 제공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제공을 하고요. 그리고 화면단은 이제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views resource에 views 폴더 보시면 아무것도 없게 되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API만 제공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PHP artisan route만 볼게요. Route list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API stack만 제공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라라벨 Breeze 인증 관련을 이렇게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라라벨을 완전히 backend로만 활용을 하고 frontend로 뭐 Next.js나 Nuxt 이런 것도 활용할 수 있는데요. 테일러 오트웰님이죠. 라라벨 만드신 분, 요분 이제 트위터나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런 관련한 라라벨 API를 활용한 거를 이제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Git에다가 라라벨 Breeze API next example이라고 하시면은 오트웰님이 직접 만드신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도 한번 붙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랑 이렇게 같이 해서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backend로 라라벨 API를 구성하신다 그러면 이게 가장 간단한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라라벨 Breeze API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요. 다음에 정대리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